매치메이커를 커플닷넷에서는 커플 매니저라고 하는데요. 커플 매니저 추천은 커플 매니저가 어울리는 상대를 추천하는 매칭 서비스입니다. Couple.net의 매칭 시스템을 통해 추천된 이성을 커플 매니저가 다시 분석하고 확인해서 만나면 잘 될 확률이 높은 남녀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서로의 장점을 잘 설명해서 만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 교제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도록 중간에서 조력자 역할도 해드리는데요. 결혼이 성사되면 별도로 약간의 사례금을 내시게 됩니다. 커플 매니저는 남녀 만남의 전문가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으로 원하는 상대를 만나고 결혼을 하고 싶은 분들은 커플 매니저 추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만남, 교제, 결혼까지 커플 매니저가 함께 해드립니다. 결혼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 커플 매니저 추천 서비스입니다.